예, 안녕하세요. 파생아티스트입니다. 2017년 11월 8일 수요일이고요. 11월의 첫 재고 발표일 같은 느낌이네요. 저번에도 하긴 했는데 느낌 기분상으로는 괜히. 지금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지저분해요. 정말 지저분하네요. 골드. 혹시나 골드 물리셨던 분들은 탈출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N 통화. 통화 종목을 방향을 아직 못 잡았네요. 오일도 그렇고. 재고 발표 때는 방송 시간이 12시로 해야 되나? 딱히 순서 정하지 않고 골고루 볼게요. 오늘도 대략적인 빨간 선, 지지되는 중요한 선은 하나 잡아두는 게 대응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일봉부터 보죠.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음봉으로 때려 맞았다고 하기에는 좀 약한 흐름에 지금 저항대가 나왔고, 일단 57.30을 넘겨야 되겠네요. 여기 넘겨가지고 오늘 재고 발표하고 동시에 위로 올라가던지 해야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정말 단순하게 캔들 지금 몸통 저항되는 부분에다가 제 선을 그은 거예요. 57.30 정도 되네요, 여기. 그럼 추가적인 상승 나오려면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저기 위에 넘겨서 시작을 해야지 가능성이 있겠죠. 아니면 포지션을 그냥 지금 자리에서 잡고 버티는 방법도 있고요. 손절을 짧게 걸고. 한 9월달, 10월달까지의 패턴대로라면은 포지션 진입해놓고 손절 걸어놓고 버티더라도 컷이 걸리고 이런 일은 없었는데, 최근에 변동성이 살아난다 가정하면은 분명히 예전의 기억에 그런 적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설마 하는 자리에다 컷을 걸어놨는데 재고 발표와 동시에 위로 50틱 아래로 50틱 해가지고 어중간한 가격은 다 컷시키고 리셋해서 시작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쯤에 변동성이 되게 많이 살아서 한 번에 200틱 300틱씩 움직이고 그랬거든요. 재고 발표일마다 그랬던 적이 있었죠, 분명. 근데 최근에 변동성대로라면은 미리 자꾸 버티는 것도 좀 위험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57.302로 완전 슈팅으로 넘어가는 걸 확인하고 나서 거기서 저점 매수로 대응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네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57.30을 넘지 못하고 꼬리 달고 막 음봉으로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엄청난 거래량이 실린다면 가능은 한 시나리오죠. 그리고 또 마지막 시나리오가 지금 계속 횡보하고 있었잖아요. 엄청나게 수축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30분이든 60분이든 옆으로 기어갔다는 표현이 맞겠죠. 60분으로는 바닥에 잡히는 흐름이고요. 90분으로도 이 정도면 극수렴이에요. 오늘 하루 종일 한 게 수렴한 거밖에 없어요. 지금 위도 아래도 아니고 캔들 옆으로 넘겨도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요. 안 움직였잖아요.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모았다고 가정을 해주면 지금 매수를 들어가서 손절 걸고 그냥 무조건 방향이 위로 갈 거다라고 믿음으로 매매하는 방법이 있네요. 근데 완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게 손절값에 비해, 그러니까 슈팅이 만약에 위로 올라가면은 손절값 이런 거 그냥 좀 버틸만 하거든요. 손익비가 나오긴 나와요. 위로 올라간다는 가정하에요. 그래서 잘 생각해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준선을 위에는 57.30을 그었고 아래 선 하나 그어볼게요. 55.73. 밑에가 다 너무 머네. 69, 73. 30분 캔들이 현재까지는 잘 맞는 것 같거든요. 이게 그 세력들에 따라서 아니면 그 분기별로, 주기별로, 일별로 다 맞는 캔들이 틀리잖아요. 최근에는 30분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30분 캔들 기준으로 잡으면 55.73이네요. 제가 굳이 선 안 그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왕 이렇게 해둔 거 빨간 걸로 선 하나 또 그을게요.
만약에 여기서 매수 포지션으로 잡으려다 컷이 걸리면 55.73 정도까지 눌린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여기서 매수 넣으면 좀 안전할 것 같고요. 근데 그전에도 자주 말씀드렸지만 꼭 55.73에 간다는 보장이 있는 건 아니고요. 55.73 깨지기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저점 매수 마인드로 보셔도 문제 없을 거라는 거죠. 신규로 자리 잡기 좀 그러면 30분이나 60분 밑에 라인 올라와서 지지받는 그림이 보이면 그쯤에서 대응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럼 여기다가도 선을 하나 그어보죠. 57.30 됐네요. 오늘은 그러면 오일은 이거 선 두 개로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55.73 최대한 가까운 자리에서 매수하면 괜찮고, 그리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57.30 위로 슈팅이 올라갈 것 같다 싶으면 지금 부근에서 손절을 어느 정도 걸고 매수해보는 방법이 있겠고, 아니면은 오늘 장을 매도로 본다면 57.30 가까운 데서 매도를 치는 방법이 있겠죠. 됐네요. 일봉은 안 봐도 따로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조로 60분 같이 놔드릴게요. 이렇게 놓아드리면은 오늘 crude oil 매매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판단해도 되고요. 미장 볼게요. 미장은 혹시나 바닥에서 신규 라인이 그러니까 바닥으로 하락을 하고 신규 라인이 생성이 되면 그때 한번 매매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이 바닥에 있던 선이 올라오면서 지지대로 작용을 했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매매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최하단 라인이라든지. 그래서 2567 부근에서 대응을 하시거나 아니면 깨는 흐름이라 생각하면은 바닥에 새로운 라인 잡힐 때까지는 매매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스닥도 비슷해요. 바닥에서 신규 라인 잡힐 때 걸고 대응을 하시거나 아니면 6214, 6215 정도에서 매매 넣는 게 손익비가 좀 그나마 맞을 거예요. 골드는 되게 힘겹게 싸우더니 1273, 1271 지키는 흐름이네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그 가운데 있는 라인이 1273이잖아요. 아래로 깨는 듯 하더니 결국은 지켜내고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그러니까 포지션이 매수를 물려 있으신 분은 어떻게 탈출을 하셨을 거고, 그리고 매도를 넣기에도 지금 되게 애매한 자리가 됐어요. 왜 애매한 자리가 됐냐면 저항이 1296이거든요. 물론 몇 틱 틱틱이 하겠다면은 뭐 상관은 없겠지만 초록선 그어지네요. 중간 자리거든요. 중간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기준이 돼요. 골드 기준으로는 1285 정도 되는 수치가 중간에 되는 중심선이라는 거죠. 매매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중심에서 아니면 시가 부근에서 잡아가지고 위나 아래로 던지는 방법이 있고, 위나 아래에서 잡아서 가운데로 던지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일단은 방송 컨셉상 약간 좀 매매 스타일 자체가 고점이나 저점 아니면은 새로운 고점 저점에서 새로 역으로 포지션 들어갈 수 있게 시스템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285 부근에서 매매하는 것보다는 1296이나 아니면 여기 밑에 1273 정도에서 아니면 1271 정도에서 매매하기 좀 추천드릴게요. 가운데서 들어가면은 안 좋은 게 진입 횟수가 되게 많고 손절도 되게 많거든요. 그게 단점이라서 시가 부근에서 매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가 부근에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계속 반복하다가 보면은 수익도 수익인데 수수료 되게 많이 나가잖아요. 컷도 많아서. 그래서 피곤하게 매매하기 싫으신 분들은 가급적 위나 아래에서 매매하세요. 그런 의미로 지금 자리는 별로 안 좋다는 거고요. N도 볼게요. N은 좀 바닥을 다지는 바닥을 좀 다지는 듯한 흐름이기는 한데, 그동안 일봉 기준으로 수렴이 좀 있어서 이제는 매도 칠 구간은 지났다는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전까지는 지난주까지만 해도 아니면 이번 주 월요일 정도까지만 해도 지금 여기 새로운 라인에 벗어나지 못하고 맞고 떨어진 흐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위에 저항선이 사라졌어요. 아마 30분으로 봐도 비슷한 흐름일 것 같은데요. 위에 저항대가 없고 60분으로 봐도 저항대가 없고 지금 저항대가 없잖아요. 이런 그림이라면은 지금 당장 매수를 치려면은, 아, 그 매도를 치려면은 좀 더 위에서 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잠시만요. 8855. 신규로 혹시 매도 포지션 들어가실 분들은 8855나 88860 정도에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매수 포지션에 계속 보유 중이신 분이 계시다면 청산 자리는 8860 정도 되겠네요. 8812. 잠시만. 그래서 지난주까지는 계속 고점 매도 고점 매도 분위기였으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고점 매도를 지금 넣을 자리는 아니고요. 8860 정도면은 한 번쯤은 맞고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서 매도 한 번 더 넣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다시 돌려놓을게요. 60분. 유로는 어제 좀 추가적으로 하방에 나오나 했었는데 추가적인 하락세는 나오지 못하고 있고요. 어중간하게 또 걸리면서 달러 인덱스랑 같이 맞물린 상황이죠. 얘는 언제쯤 방향을 잡아줄까요? 일봉으로 봐서도 지금 선 하나 걸쳐 있겠네요. 요런 느낌? 그래서 아직 추세 하락이나 추세 상승 이런 쪽으로는 방향 잡기 힘들 것 같고요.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통화 종목은. 그럼 주요 종목을 좀 정리를 해보죠. 오일은 아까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S&P나 나스닥은 라인 제일 끝자락 부분 터치하게 되면 그 부분에서 그냥 깨지는지 여부 확인하고 저점 매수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그거 아니면 여기 라인을 완전히 이탈을 한다면 신규 라인 생성될 때 바닥에서 저점 매수 대응하면 크게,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드는 지금 자리는 지금 매수고 매도고 좀 애매한 상황이라서 신규 포지션은 좀 자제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매도를 치겠다면 1296 정도에서는 골드 매도를 쳐도 단기적으로 그냥 한 10tick, 20tick이라도 수익은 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포지션이 계속 있다면 마지막 청산 자리는 1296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N선물 같은 경우는 신규로 지금 들어갈 자리는 없지만 얘 같은 경우도 혹시나 매매를 하시겠다면 매도는 좀 더 위에서 8860 정도에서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유로는 관심은 둬야 되지만 지금 매매하기 좀 애매한 구간이니까 넘어가고요. 다른 거 볼게요.
이쪽 줄은 별로 볼 게 없을 것 같고, 통화 종목이 완전히 비추세로 다 돌아섰죠. 캐나다 달러, 뉴질랜드 달러, 호주 달러, 파운드 전부 방향성이 없습니다. 좀 안전하게 추세 보고 진입하실 분들은 지금 그냥 유로나 달러 인덱스 움직임 터지고 나서 매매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지금 이 그림으로 봤을 땐 매수인지 매도인지 알 수 없거든요. 호주 달러도요. 파운드도 마찬가지고요. 캐나다 달러도 매수인지 매도인지 몰라요. 캐나다 달러가 완벽한 하락세가 돌아서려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라면 0.77860 아래로 캔들이 완전히 꽂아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 그런 그림을 잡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 통화 종목도 그냥 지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신규로 매매하기 별로 좋아 보이진 않네요. 달러 인덱스 대체 94.795에 뭐가 있길래 저렇게 못 넘고 힘들어하는 거죠? 힘겨워 보이네요. 그렇다고 맞고 떨어지는 그림도 아니고요. 11월 안에 방향성을 주겠죠. 위든 아래든. 네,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 인덱스가 위로 올라서고 그 다음에 지금 유로가 하방으로 내려가야지 트레이딩할 때 먹을 자리가 좀 많겠죠. 얘네도 지금 딱히 방향성 없이 금속 골드 흐름 따라가지고 연계돼서 같이 올라가는 흐름인 것 같고요. 골드 오르니까 지금 플래티넘, 실버, 구리 뭐 약하긴 하지만 그다음에 팔라듐도 같이 올라가고 있죠. soybean 오일은 지금 대응 자리 이미 지났고요. 함부로 매도칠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다시 34.83 안으로 들어오거나 신규로 라인 잡힐 때까지는 매도는 안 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지금 매수 포지션 보유하고 계신 분 계시면 35.74가 저항이고요. 신규로 매도 생각하시면 35.74나 35.75 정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연가스 시세가 강하네요. 이 그림 보면 거의 상승 패턴인데 천연가스는 천연가스 재고 한번 좀 터져야지 방향 좀 잡힐 것 같거든요. 재고 발표 영향이 얼마나 있을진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잠시만 그림이 매수가 너무 강하네. 3.153. 혹시나 천연가스 대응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에 맨날 일봉 올려드리잖아요. 일봉 기준으로 새로운 라인이 위에서 고점에서 잡히거나 아니면 다 많이 하락했을 때 저점에서 잡히거나 할 때 좀 대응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관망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상승 흐름도 센데 저항 맞을 자리에 그동안 저항을 다 맞았거든요. 회색 종목 좀 정리 좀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매매 가능한 종목이 오늘은 하나도 없네요. 혹시나 밀 거래 생각 관심 있으시면은 417.5 정도에서 한번 대응 짧게 단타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박스가 막 내려왔다 저 말씀드렸는데 430부터 417.5 기준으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 다시 넘겨볼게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방송 끝나기 전에 오일은 한번 더 정리는 해드릴 거고요. 좀 늦게 오신 분 계셔서. 없으신 걸로. 오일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저도 다시 한번 볼 겸 해서. 오일 오늘 기준점 57.30이랑 55.73 기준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55.73에 최대한 가까운 자리에서 매수를 넣는 게 포인트인 것 같고, 55.73 아래로 깨지면 오늘이 됐던 내일이 됐던 깨지면은 당분간 상승보다는 옆으로 기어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고요. 상승 가려면 좀 아무리 하락이 아니라 상승이라도 좀 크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거래량 많이 팍 실어가지고요.
그래서 눌림 최대 자리는 아마 많이 눌린다면은 최대 폭이 55.73일 것 같고, 오늘 대응 전략은 세 가지. 지금 자리에서 손절을 어느 정도 여유 있게 걸고 에라 모르겠다, 슈팅을 생각하면서 저점 매수 버티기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57.30을 넘어서는 걸 확인하고 확인되는 캔들에서부터 추세 따라가서 저점 매수로 다 가는 방법이 있고요. 상승할 거라 가정하고, 또 하나가 57.30을 넘었다가 꼬리 달고 몸통이 57.30을 넘지 못하는 경우에 이 57.30 가까운 부근에서 매도를 치는 방법이 있겠죠. 정답이 지금 정해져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요. 보고 어느 게 이게 맞는 것 같다 생각하시는 대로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무조건 매수가 유리합니다, 매도가 유리합니다 라고 하기에는 저항이 좀 길어요. 올라가야 될 타이밍이 좀 time limit이 좀 지난 것 같은데, 확률이 어느 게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적은 확률도 발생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개인적으로는 위도 괜찮고 아래도 상관없는데 그냥 좀 변동이라는 게 좀 있으면 좋겠네요. 재고 발표일이 변동 없는 날이 그동안 너무 많았잖아요, 최근에. 근데 위로 간다면은 상승은 제한선이 없어요. 57.30 위로 완전히 올라서 슈팅으로 간다면 평균 진폭 넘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결국은 57.30 넘으면은 목표가는 58이 아니라 60달러까지 어떻게 가더라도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땡땡은 찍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아래로 땡땡이면 55로 가느냐, 위로 땡땡이면 65로 가느냐, 그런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체결 강도 지표는 깔아드려야겠네. 잠시만요. 요거를 잠깐 수정해야겠구나. 어차피 지금 당장 일봉의 수치가 크게 바뀔 것 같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거 일봉 오늘 죽일게요. 얘를 crude oil로 바꾸고 분봉으로 바꾸고 30분으로 바꾸고 그렇게 하면 되겠군요. 재고 발표 시점이 12시 반이니 00시 반이니까요. 00시 반에서부터 1시 반, 1시간 정도 두다가요. 쓸데없다 생각이 들면은 그냥 치울게요.
상승이 세긴 셌죠. 11월 7일날. 이런 그림이 혹시 나올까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는. 개인적으로 이럴 때만 거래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저 혹시 하는 계좌가 털리면 그냥 5일은 이럴 때만 불타기 불타기 해서 거래하는 방법으로 해볼까도 생각은 중이네요. 계속 하다 보면 뭔가 되겠죠. 요렇게 두겠습니다. 그리고 채팅방 규칙 다 아시겠지만 그냥 본인 진입한 가격, 얼마 진입, 얼마 청산 안 쳐주시면 돼요. 근데 다들 안 치시더라고요. 최근에 몇 달 동안 그런 일이 없어가지고 굳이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거래하실 분들은 미리 들어가셔도 되고요. 그냥 아, 나는 확인하고 진입하겠다, 좀 쉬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30분 쉬다가 한 00시 30분, 12시 30분부터 거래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자리 확인하고, 여기 휩소도 많으니까요. 자리 확인하고 하실 분들은 새벽 1시부터 하셔도 되고요. 잘 모르겠으면 쉬면 되죠. 구리요? 구리 보면 좀 알려나. 어제랑 매매 기준은 비슷할 것 같거든요. 아마 구리도. 하락세는 멈췄고 단기적으로는 상승이네요. 근데 위에는 저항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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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이네요. 큰 걸로 보면 더 그러겠죠? 저항, 저항, 저항이죠. 어떤 게 궁금하신 거지? 뷰가 똑같아요. 아마 이번 주 내내 똑같을걸요. 여기 넘기 전까지는 계속 고점 매도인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단기적으로는 지금 저점 잡고 상승 중이죠.
보기 나름인 것 같아요. 30분 기준으로는 지금 바닥 잡고 계속 올라가려는 흐름이고요. 그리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하방이고요. 근데 올라가는데 단기적으로는 위에 저항, 중장기적으로 계속 저항이 있으니까 이걸 제가 어떻게 봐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강력한 저항대 여기죠. 추세로 한 번에는 못 가요. 예, 그냥 올라갈 때마다 다 저항 걸리고 저항 걸려가지고 막 올라가더라도 엄청 힘겹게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이렇게만 봐드릴게요. 오늘 데이 트레이딩 기준으로 상승 가능 상승이지만 엄청 힘들게 올라갈 거다, 뭐 그런 거죠. 56.900. 예. 선물이요? 뭐 재미로 하나요? 다들 열심히 하시는데. 재미로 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면 방송 여기까지 하고 종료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추가적으로 더 할 얘기가 있으면 채팅 쳐주시면 되고요. 제가 자리 없을 수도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하신 건가 저분은? 아, 예, 예. 방송 종료할게요.